안녕하세요, 미스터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상품은 벤츠 GLE GLS 차량을 위한 핸드폰 무선 충전 거치대 상품입니다. 먼저 장착 가능 차량과 장착 가능한 순정 부품 형상을 반드시 확인해주세요. 지시그니처 C38 무선 충전 거치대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전용 브라켓으로 간단하게, 정확하게, 순정틱하게 변화시켜주세요. 냉각팬으로 충전 효율을 높여주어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 지시그니처 C38은 핸드폰만을 정확하게 인식합니다. 충격에도 핸드폰을 단단하게 고정해줍니다. 또한 작동에서 거의 소음을 느끼지 못합니다. 주행 후 엔진 오프 상태에서도 핸드폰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구매를 원하시거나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동영상 아래의 더보기를 누르신 후 구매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더 많은 제품을 보고 싶다면 동영상 아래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